새벽 5시 반, 알람 소리가 울리기도 전에 김수진의 눈이 떠집니다. 몸이 기계처럼 움직였죠. 침대에서 일어나 조용히 발걸음을 옮기며 아이들 방을 살짝 들여다봅니다. 하은이와 지우가 나란히 누워 깊게 잠들어 있었어요. 오늘도 힘내자 속으로 중얼거리며 세면대 앞에 섰습니다. 거울 속 수진의 얼굴은 마흔이 조금 넘은 나이에 비해 많이 지쳐 보였죠. 눈가에 생긴 주름은 웃음보다는 걱정으로 만들어진 것들이었습니다. 정수기 관리원 유니폼을 입고 가방을 챙기며 수진은 오늘 방문할 고객 리스트를 머릿속으로 정리했어요. 강남 아파트 3곳, 오피스텔 2곳, 그리고 저녁에는 편의점 야간 알바까지 하루 종일 쉴 틈이 없는 스케줄이었습니다. 현관문을 나서면서 수진은 잠시 뒤돌아봤어요. 좁은 투룸에서 아이들과 친정어머니까지 4명이 살고 있었죠. 지우는 아직 어려서 어머니와 함께 자고 하은이는 거실 한쪽 구석에 만든 작은 공간이 방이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 한숨이 나왔지만 금세 고개를 저었어요. 이런 생각하면 안 돼. 애들을 위해서라도 버텨야 해. 지하철에서 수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1년 전을 떠올렸습니다. 남편 현수가 사라진 그날을 말이죠. 그 전에 잠깐 무료로 하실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사연 들어보시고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날 밤 현수는 평소와 다름없이 저녁을 먹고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일어나더니 방으로 들어가서는 한참을 있다가 나왔습니다. 수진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때 현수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다는 걸 수진은 기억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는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현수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죠. 며칠 후 경찰에서 연락이 왔어요. 현수의 차가 불에 탄 채로 저수지에서 발견되었다고 했습니다. 시신은 찾을 수 없었지만 정황상 사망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했죠. 그 전에 있었던 일들이 수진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사채업자 같은 사람들이 집에 찾아와서 난동을 부렸던 일, 현수가 비트코인 투자에 실패했다고 털어놓았던 일, 그리고 마지막에 남긴 쪽지, 도저히 견딜 수 없다. 미안하다. 수진은 현수가 빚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믿었어요. 그리고 그 빚이 자신 때문이라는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결혼 전에 모은 1억 원을 현수에게 맡겼던 것이 화근이었다고 생각했거든요. 첫 번째 고객의 집에 도착한 수진은 정수기 필터를 교체하며 평상시처럼 친절하게 응대했습니다. 고객들은 수진을 좋아했어요. 성실하고 꼼꼼했거든요. 아이들 키우시면서 일하시느라 힘드시죠? 한 고객이 따뜻하게 말을 걸어왔어요. 괜찮습니다. 아이들이 잘 따라와 주니까요. 수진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속마음은 달랐어요. 매일 밤 편의점 알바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면 아이들은 이미 잠들어 있었거든요. 아침에는 수진이 나가기 전에 아이들이 학교에 가고요. 아이들과 제대로 이야기할 시간도 없었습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편의점으로 향하는 길, 수진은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별이 몇 개 보였습니다. 현수야, 네가 그랬듯이 나도 견딜 수 없을 것 같아. 하지만 난 아이들이 있으니까 견뎌야 해. 한 달이 흐른 어느 날, 수진은 강남구 고급 주택가로 정수기 관리를 나갔습니다. 평소보다 규모가 큰 단독주택이었어요. 정원이 잘 가꿔져 있고 외제차 두 대가 주차되어 있었죠. 여기 사는 사람들은 정말 다른 세상에 사는구나. 수진은 속으로 생각하며 현관문 앞에 섰습니다. 초인종을 누르고 잠시 기다렸어요. 발소리가 들리더니 문이 열렸습니다. 그 순간 수진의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문을 연 사람은 분명히 현수였습니다. 죽었다고 믿었던 남편 현수가 말이에요. 깔끔하게 정리된 머리, 비싼 브랜드의 옷을 입고 있었죠. 얼굴도 1년 전보다 훨씬 좋아 보였습니다. 수진은 입을 벌린 채 서 있었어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현수 역시 수진을 보고 잠깐 당황하는 기색을 보였죠. 하지만 곧 무표정한 얼굴로 돌아갔습니다. 죄송한데 잘못 오신 것 같네요. 현수는 낯선 사람을 대하듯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리고는 문을 닫으려 했습니다. 현수야, 나야, 수진이야. 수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하지만 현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모르는 분인데요. 다른 집을 찾아보세요. 그때 집 안에서 여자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여보, 누구야? 세련된 옷을 입은 30대 후반쯤 되어 보인 여자가 현수 뒤로 나타났습니다. 수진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여자였어요. 잘못 온 것 같아. 현수가 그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수진을 향해 다시 말했죠. 여기는 정수기 없어요. 다른 집 찾아가세요. 문이 쾅 닫혔습니다. 수진은 그 자리에서 한동안 움직일 수 없었어요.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방금 전 일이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이 안 됐죠. 아니야, 내가 잘못 본 거야. 그럴 리 없어. 수진은 고개를 저으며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부정하려 해도 그 얼굴은 분명히 현수였어요. 목소리도 눈빛도 심지어 귓불에 있는 작은 점까지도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내내 수진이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만약 정말 현수라면 지난 1년 동안 자신과 아이들이 겪은 고생은 뭐였을까요? 매일 밤 편의점에서 일하며 버틴 시간들, 아이들에게 미안해하며 보낸 나날들이 모두 무의미한 것이었을까요? 아니야, 절대 그럴 리 없어. 현수는 죽었어. 경찰도 그렇게 말했잖아. 수진은 자신을 다독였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의심이 자라고 있었어요. 집에 도착했을 때 아이들은 숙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은이는 수학 문제집을 펼쳐놓고 있었고 지우는 한글쓰기 연습을 하고 있었죠. 엄마, 늦었네. 하은이가 시계를 보며 말했어요. 응, 일이 좀 늦게 끝났어. 수진은 평상시처럼 대답했지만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다행히 아이들은 눈치채지 못했어요. 친정어머니가 부엌에서 나오며 말했습니다. 저녁 차려놨어. 얼른 먹고 가. 엄마 고마워. 수진은 밥상 앞에 앉았지만 입맛이 없었어요. 계속해서 오늘 본 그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편의점 야간 알바를 하는 동안에도 수진의 마음은 복잡했어요. 손님이 오면 기계적으로 응대했지만 머릿속은 온통 현수 생각뿐이었습니다. 만약 정말 현수라면, 만약 살아있다면. 하지만 곧 고개를 저었어요. 그럴 리 없다고, 자신이 스트레스 때문에 잘못 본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새벽 2시, 알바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수진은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현수야, 네가 정말 죽었다면 나 좀 도와줘. 나 너무 헷갈려. 다음 날부터 수진은 이상해졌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계속 딴 생각에 빠져 있었어요. 정수기 필터를 교체하다가 실수를 하기도 하고 고객과 대화하다가 멍하니 있기도 했죠. 괜찮으세요? 안색이 좋지 않은데. 한 고객이 걱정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아, 죄송해요. 요즘 잠을 못 자서 그래요. 수진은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거짓말은 아니었습니다. 정말로 잠을 못 자고 있었거든요. 밤마다 수진은 천장을 바라보며 그날 본 것이 정말 현수였는지 계속 생각했어요. 닮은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세상에는 닮은 사람이 3명씩 있다고 하니까요. 하지만 아무리 그렇게 생각하려 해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그 눈빛, 그 목소리, 심지어 말하는 투까지도 현수와 똑같았거든요. 엄마, 왜 자꾸 한숨 쉬어? 어느 날 저녁, 지우가 수진에게 물어봤어요. 응, 엄마가 한숨 쉬었나? 응, 자꾸 후, 이렇게 해. 지우가 흉내를 내며 말했습니다. 수진은 자신도 모르게 한숨을 쉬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엄마가 좀 피곤해서 그래. 괜찮아. 수진은 지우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하은이는 뭔가 눈치를 챈 듯했어요. 조용히 수진을 바라보고 있었죠. 일주일이 지나고 이주일이 지나도 수진의 마음은 여전히 복잡했습니다. 그 집 근처를 지날 때마다 혹시 또 현수를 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무서웠습니다. 만약 정말 현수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거든요. 어느 날 수진은 용기를 내어 그 집 앞을 지나가 봤어요. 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외제차들만 여전히 주차되어 있었죠. 정말 내가 잘못 본 건가? 수진은 자신에게 물어봤습니다. 하지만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편의점에서 일하는 동안에도 수진은 계속 그 일을 생각했습니다. 야간이라 손님이 많지 않아서 생각할 시간이 많았거든요. 만약 현수가 살아있다면 왜 나타나지 않을까? 아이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수진의 머릿속은 온갖 상상으로 가득했어요. 하지만 결론은 항상 같았습니다. 그럴 리 없다는 것이죠. 지금은 살아야 하니까. 수진은 자신에게 말했어요. 설령 현수가 살아있다 하더라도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없잖아요. 아이들을 키우고 생계를 유지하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계속 의심이 자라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의심은 수진을 점점 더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한 달이 더 지나자 수진은 그 일을 잊으려고 노력했어요. 일에 더 집중하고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을 늘리려고 했죠. 엄마, 우리 언제 더 큰 집으로 이사가? 어느 날 하은이가 물어봤습니다. 언젠가는 가겠지. 엄마가 돈 더 많이 벌면. 수진은 대답했지만 언제가 될지는 확실하지 않았어요. 지금처럼 일해서는 저축할 여유도 없었거든요. 그래도 수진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견뎌야 했어요. 설령 현수가 살아있다 하더라도 지금은 자신이 아이들을 지켜야 할 때였으니까요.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수진은 아이들과 함께 제부 진훈의 집으로 갔어요. 여동생 가족과 함께 명절을 보내는 것이 요즘의 새로운 전통이 되었죠. 제부는 대기업 정보기술보안팀에서 일하는 과장이었습니다. 조용하고 과묵한 성격이지만 가족들을 챙기는 마음은 따뜻했어요. 수진을 늘 처형이라고 부르며 챙겨줬죠. 처형, 요즘 일 많이 힘드시죠? 제부가 차례상을 차리면서 물어봤습니다. 괜찮아. 이제 익숙해졌어. 수진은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진우는 수진의 야윈 얼굴을 보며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냈습니다. 온 가족이 모여 차례를 지내고 나서 함께 식사를 했어요. 아이들은 오랜만에 넓은 집에서 뛰어놀 수 있어서 즐거워했습니다. 할머니, 이 고기 맛있어요. 지우가 갈비를 먹으며 친정어머니에게 말했어요. 많이 먹어라. 우리 지우 살 좀 찌워야겠다. 친정어머니는 지우의 볼을 꼬집으며 웃었습니다. 그때 하은이가 갑자기 수진에게 물어봤어요. 엄마, 우리 새 집 샀어? 수진은 깜짝 놀라며 하은이를 바라봤습니다. 새 집, 그게 무슨 소리야? 엄마가 아빠한테 보낸 돈 영수증 봤어. 1억 몇천만 원이었는데 뒤에 우리 새 집 사자라고 메모도 있었어. 하은이의 말에 식탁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어른들의 시선이 수진에게 쏠렸습니다. 수진은 잠시 멍하니 있다가 천천히 말했어요. 아, 그 돈. 처형, 어떤 돈이에요? 진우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수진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결혼 전에 모은 돈이었어. 아무한테도 말 안 했는데 현수가 투자하자고 해서 줬거든. 얼마나 되는 돈이었는데요? 여동생이 물어봤습니다. 1억 원. 수진의 대답에 모두가 놀랐어요. 특히 진우의 눈빛이 예리해졌습니다. 그 돈으로 뭘 했다고 했어요? 비트코인에 투자한다고 했어. 그런데 실패해서 빚까지 지게 됐다고? 수진이 말을 마치기도 전에 진우가 말했어요. 하은아, 그 영수증 아직 있니? 삼촌이 좀 볼 수 있을까? 네, 폰에 사진 찍어뒀어요. 하은이가 핸드폰을 꺼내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진우는 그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봤어요. 처형, 이거 비트코인 지갑 주소예요. 진우의 목소리에 긴장감이 서렸습니다. 지갑 주소? 비트코인을 보관하는 디지털 지갑의 주소입니다. 이걸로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어요. 진우는 즉시 노트북을 가져와서 무언가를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잠시 후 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처형, 이상해요. 뭐가? 이 지갑이 아직 활성화되어 있어요. 그리고 잔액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진우는 화면을 수진에게 보여줬어요. 수진은 숫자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얼마야? 현재 시세로 계산하면 120억 원 정도 됩니다. 진우의 말에 모든 사람이 숨을 멈췄어요. 그럴 리 없어. 현수는 투자에 실패했다고 했는걸. 수진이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처형, 여기 보세요. 최초 입금자가 처형 명의의 계좌예요. 그리고 이 돈은 계속 그대로 있었습니다. 투자 실패가 아니라 대박이 났어요. 진우의 말에 수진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그럼 현수는 왜? 처형, 이거 형님 돈이 아니에요. 이건 처형 돈입니다. 진우의 단호한 말에 수진은 무너질 것 같았어요. 그동안 믿어왔던 모든 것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진우는 밤늦게까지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정보기술 보안 전문가인 그의 직업 본능이 발동한 것이죠. 뭔가 수상한 냄새가 났거든요. 처형, 잠깐 이것 좀 보세요. 진우가 수진을 불렀어요. 수진은 아이들을 재우고 나서 진우 옆에 앉았습니다. 뭔가 더 나왔어? 예, 그런데 이상한 거예요. 형님이 사라지기 전에 이 비트코인 지갑에서 일부 금액이 다른 계좌로 이체됐어요. 진우는 화면을 가리키며 설명했습니다. 어디로? 해외 계좌 같아요. 추적이 쉽지 않지만 패턴을 보면 계획적으로 빼돌린 것 같습니다. 수진의 가슴이 쿵쾅거렸어요. 뭔가 끔찍한 진실이 드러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상한 게 있어요. 진우가 다른 창을 열었습니다. 형님이 사라지기 전에 집에 찾아왔던 사채업자들 기억하시죠? 응, 그때 정말 무서웠어. 수진은 그날을 떠올리며 몸을 떨었어요. 지우를 침대 밑에 숨기고 하은이를 화장실에 피하게 했던 기억이 생생했습니다. 그 사람들을 추적해봤어요. 정확히는 그날 주변에 CCTV 영상을 확인했죠. 진우는 정보기술보안팀에서 쌓은 인맥을 통해 경찰인 지인에게 부탁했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진짜 사채업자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차량 번호를 추적해보니 단기 렌터카였고 그중 한 명은 연극배우 출신이었습니다. 수진은 입을 벌린 채 진우를 바라봤어요. 연극배우? 예, 지금도 소극장에서 활동하고 있어요. 제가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진우의 말에 수진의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그러면 그동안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말인가요? 그럼 현수가 형님이 직접 고용한 것 같아요. 가짜 사채업자 소동을 만들어서 자신이 피해자인 것처럼 위장한 거죠. 진우의 차분한 설명이 계속됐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차량 사고로 위장해서 사망한 것처럼 꾸민 거예요. 실제로는 그 돈을 가지고 어딘가로 도망간 거죠. 수진은 소파에 주저앉았어요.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지우가 그때 침대 밑에 숨었어. 난 진짜 그게 끝인 줄 알았어. 수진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때의 공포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 온몸으로 막아서야 했던 그 순간들이요. 처형, 진정하세요. 진우가 수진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그럼 애들 아빠는 지금 어디에 있는 거야? 그건 더 조사해봐야 알 것 같아요. 하지만 분명한 건 형님이 살아있고 처형의 돈을 가지고 다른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 수진은 갑자기 한 달 전에 본 그 장면을 떠올렸어요. 고급 주택가에서 만난 현수의 모습을요. 제부, 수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실은 한 달 전에 현수를 봤어. 뭐라고요? 진우가 깜짝 놀라며 수진을 바라봤어요. 수진은 그날의 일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고급 주택가의 집, 현수의 모습, 그리고 모른 척하던 현수의 태도까지요. 그 집 주소 기억하세요? 응, 잊을 수가 없어. 내일 한번 가보죠. 이제 확실히 해야 해요. 진우의 눈빛이 결연해졌습니다. 그동안 현수를 형님이라고 부르며 따랐던 그였지만 지금은 수진과 아이들을 배신한 현수가 용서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부, 만약 정말 현수라면. 처형, 이건 단순한 불륜이나 가출이 아니에요. 사기이자 유기입니다. 법적으로 처리해야 해요. 진우의 단호한 말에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더 이상 혼자서 끙끙 앓지 않아도 됐습니다. 진우라는 든든한 조력자가 생겼으니까요. 다음 날 진우와 수진은 함께 그 고급 주택가로 향했습니다. 수진의 가슴은 쿵쾅거렸어요. 만약 정말 현수라면 어떻게 대면해야 할지 모르겠거든요. 처형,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우리가 확인만 하면 돼요. 진우가 수진을 달래며 말했습니다. 집 앞에 도착하자 진우는 주변을 살펴봤어요. 감시 카메라의 위치와 주차된 차량들을 확인했죠. 저 차 번호판 좀 보세요. 진우가 외제차를 가리켰어요. 왜? 형님 이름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미리 조사해봤거든요. 그때 집 문이 열리며 현수가 나왔습니다. 골프복을 입고 골프채 가방을 들고 있었어요. 뒤이어 세련된 여자도 함께 나왔죠. 수진은 숨을 멈췄어요. 분명히 현수였습니다. 1년 전보다 훨씬 좋아 보이는 모습이었어요. 형님, 진우가 큰 소리로 불렀습니다. 현수는 깜짝 놀라며 돌아봤어요. 수진과 진우를 보자 얼굴이 하얘졌습니다. 누구세요? 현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봤어요. 형님, 저 진우예요. 처형도 함께 왔고요. 진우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현수의 얼굴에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옆에 있던 여자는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죠. 여보, 아는 사람들이야? 여자가 현수에게 물어봤어요. 아니야, 잘못 본 것 같아. 현수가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급히 차에 타려고 했어요. 형님, 처형의 1억 원 얘기 좀 해야겠는데요. 진우의 말에 현수의 발걸음이 멈췄어요. 무슨 소리야? 난 모르는 사람인데. 비트코인, 지갑 주소까지 다 확인했습니다. 현재 잔액이 120억 원 정도 되더군요. 진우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현수의 얼굴이 완전히 굳어졌어요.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다는 걸 깨달은 것 같았습니다. 잠깐 따로 얘기하자. 현수가 마지못해 말했어요. 형님, 더 이상 속일 생각 마세요. 가짜 사채업자까지 다 확인했거든요. 진우의 말에 현수는 완전히 무너진 표정이 됐어요. 그때 수진이 입을 열었습니다. 현수야, 왜 그랬어? 아이들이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알아? 수진의 목소리는 분노보다는 절망에 가까웠어요. 수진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현수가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미안하다고? 1년 동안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 알아? 지우는 아직도 아빠 꿈꾸면서 깨서 울어. 수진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나도 어쩔 수 없었어. 그냥 새로 시작하고 싶었거든. 현수의 변명에 진우가 분노했어요. 새로 시작하고 싶으면 이혼하면 되잖아요. 왜 죽은 척하면서 사기를 쳤어요? 그러면 재산 분할해야 하잖아. 현수의 솔직한 대답에 수진은 충격을 받았어요. 결국 돈이 문제였던 거죠. 형님, 이제 끝이에요. 법적으로 처리할 거예요. 진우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잠깐, 진우야. 우리 가족인데 굳이 그럴 필요가. 가족이요? 형님이 가족을 버렸잖아요. 진우의 차가운 말에 현수는 할 말을 잃었어요. 그때 옆에 있던 여자가 상황을 파악하고는 현수에게 화를 냈습니다. 뭐야, 당신 기혼자였어? 나 속인 거야? 여자의 소리에 주변 사람들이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현수는 완전히 궁지에 몰린 상황이었습니다. 진우의 도움으로 수진은 법무법인에서 상담을 받았습니다. 변호사는 사건의 심각성을 즉시 파악했어요. 이건 단순한 가정 문제가 아닙니다. 위장사망, 재산은닉, 사기 등 여러 범죄가 복합적으로 얽혀 있어요. 변호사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민사소송과 형사고발을 동시에 진행해야겠습니다. 수진은 떨리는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길에 들어선 것 같았습니다. 일주일 후 현수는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게 됐어요. 언론에서도 이 사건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위장 사망으로 100억대 재산 빼돌린 남편, 아내 몰래 내연녀와 신혼생활, 충격적 배신, 신문 기사들이 연일 쏟아졌어요. 수진은 아이들이 이런 기사들을 보지 않기를 바랐지만 이미 학교에서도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살아있다며? 하은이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그래, 하은아, 아빠는 살아있어. 수진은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어요. 그럼 왜 우리한테 안 왔어? 다른 집에서 뭐 하고 있었어? 하은이의 순수한 질문에 수진은 답하기 어려웠습니다. 아빠가 잘못을 했어. 그래서 지금 벌을 받고 있어. 우리 잘못한 거 아니야? 지우가 불안한 표정으로 물어봤어요. 아니야. 절대 아니야. 엄마랑 하은이랑 지우는 아무 잘못 없어. 수진은 아이들을 꼭 안아주며 말했습니다. 한 달 후 법원의 첫 번째 판결이 나왔어요. 현수에게는 사기죄와 유기죄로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그리고 수진에게는 비트코인으로 불어난 재산 중 80억 원을 돌려주라는 민사 판결이 내려졌어요. 처형. 이제 정말 끝났어요. 진우가 법원 앞에서 수진에게 말했습니다. 고마워, 제부. 제부가 없었으면 이렇게 되지 못했을 거야. 수진은 진우에게 진심으로 감사했어요. 진우가 아니었다면 평생 속은 채로 살았을지도 모르거든요. 현수와 함께 살던 내연녀는 언론의 집중 포화를 받으며 완전히 몰락했어요. 그녀 역시 현수에게 속았다고 주장했지만 이미 세간의 관심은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엄마, 이제 아빠 안 보는 거야? 지우가 물어봤어요. 응, 당분간은 못 봐. 아빠가 감옥에 가야 하거든. 감옥이 뭐야? 나쁜 일 한 사람들이 가는 곳이야. 수진의 설명에 지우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직 어려서 상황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뭔가 심각한 일이라는 건 알 것 같았습니다. 하은이는 이미 상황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었어요. 오히려 수진을 위로해주려고 노력했죠. 엄마, 괜찮아. 우리끼리 잘 살면 돼. 하은이의 말에 수진은 울컥했어요. 10살짜리 아이가 이런 말을 해야 하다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 우리끼리 잘 살자. 수진은 하은이를 꼭 안아주며 말했어요. 이제 정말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80억 원이 수진의 계좌로 들어온 날, 수진은 믿기지 않았어요. 통장 잔고를 몇 번이나 확인했습니다. 진짜야, 엄마, 숫자가 이렇게 많이 있어. 하은이가 통장을 보며 신기해했어요. 첫 번째로 한 일은 넓은 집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이들이 각자 방을 가질 수 있는 집을 말이에요. 수진은 아이들과 함께 여러 집을 둘러봤어요. 마침내 마음에 드는 집을 찾았습니다. 방이 4개나 되는 아파트였어요. 엄마, 여기 정말 우리 집이 되는 거야? 지우가 눈을 반짝이며 물어봤어요. 응, 이제 진짜 우리 집이야. 수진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사 준비를 하면서 수진은 정수기 관리원과 편의점 알바를 그만뒀어요. 이제 아이들과 함께 보낼 시간이 생겼습니다. 엄마, 진짜 더 이상 일 안 해도 돼? 하은이가 걱정스럽게 물어봤어요. 당분간은 안 해도 돼. 엄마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볼 거야. 수진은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아이들이 어느 정도 크면 작은 카페라도 열어보고 싶었거든요. 이사하는 날 온 가족이 도와주러 왔어요. 진우와 여동생, 그리고 친정어머니까지요. 우와, 여기 정말 넓다. 지우가 새 집을 돌아다니며 소리쳤어요. 지우야, 여기가 내 방이야. 수진이 지우를 데리고 작은 방으로 갔습니다. 진짜 내 방, 혼자만 해? 지우의 눈이 반짝였어요. 응, 이제 내 방이야. 내가 원하는 대로 꾸며도 돼. 지우는 방 안을 뛰어다니며 기뻐했습니다. 하은이도 자신의 방을 보고는 감격했어요. 엄마, 여기에 책상도 놓고 책장도 놓을 수 있어? 물론이지. 우리 하은이가 공부 열심히 할 수 있게 예쁘게 꾸며주자. 짐을 다 푼 저녁, 수진은 아이들과 거실에 앉아 있었어요. 넓은 거실에 이제 온전히 자신들만의 가구가 놓여 있었습니다. 얘들아, 이제 이사 안 다녀도 돼. 여기는 우리가 평생 살 우리 집이야. 수진의 말에 아이들이 환호했어요. 진짜 계속 여기서 살아? 응, 계속. 그럼 친구들한테 주소 바뀐다고 안 말해도 돼? 하은이가 물어봤어요. 안 말해도 돼. 이제 주소 안 바뀌거든. 수진은 마음이 뭉클했어요. 아이들이 그동안 얼마나 불안했을지 생각하니 미안했습니다. 엄마, 고마워. 하은이가 갑자기 수진에게 안겼어요. 뭐가 고마워? 우리 집 생겨서, 그리고 엄마가 이제 안 힘들어해서. 하은이의 말에 수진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엄마도 고마워. 그동안 힘들었는데 잘 참아줘서. 지우도 와서 수진에게 안겼습니다. 엄마, 우리 지금 행복해? 지우의 순수한 질문에 수진은 미소를 지었어요. 응, 지금 정말 행복해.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어요. 수진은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이제 정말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그동안의 고생이 거짓말처럼 느껴졌습니다. 현수의 배신은 고통스러웠지만 결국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주었어요. 엄마, 내일 뭐 할 거야? 하은이가 물어봤어요. 내일? 내일은 우리 방 꾸미러 쇼핑 가자.
정말. 아이들이 기뻐하며 소리쳤어요. 수진은 아이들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정말 행복한 날들이 시작될 거라고. 더 이상 누구에게 속지도 힘들어하지도 않을 거라고요. 햇살이 거실로 쏟아져 들어왔어요. 따뜻한 빛이 수진과 아이들을 감쌌습니다. 이제야 진짜 집에 온 것 같았어요.